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월 오일 날 코스피가 이제 하루 만에 삼 점 팔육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어, 오백십육 포인트까지 좀 무너졌죠. 그리고 SK하이닉스가 팔십사만 이천 원에서 팔십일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루 만에 삼 점 오 퍼센트, 삼만 원이 증발되었죠. 어, 근데 이제 진짜 궁금한 게 증권사들은 목표가를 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까지 영업이익을 백조를 찍는다는데 뭐가 도대체 맞는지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는 SK하이닉스가 과연 이제 팔십일만 원 선에서 지금 사도 되느냐, 아, 요거에 대한 그 명확하게 정리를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에 앞서서 이제 제 채널은 평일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장중 공개방송 하고요. 그 다음에 신규 구독자들에게는 무료 강의 피피티 드리니까 설명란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급락 요인. 오늘은 올라갔지만 이제 그 왜 빠졌는지, 예, 이, 이 악재들이 해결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전체적으로 오천백육십사, 그 다음에 삼 점 팔육 포인트 하락했고, 외국인들이 이, 이조 오천억 매도했어요. 아, 그리고 개인들은 사조 오천억 매수를 했는데도 주, 주가가, 어, 하락을 막지 못했죠. 자, 두 번째로는 미국발 충격입니다. 뭐 이월 사일 날 미국 증시의 기술주들이 일, 일제히 하락을 했고, 엔비디아, 에이엠디, 마이크로소프트, 어, 전부 빨간불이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환율 변수예요. 강달러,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 외국인들 입장에선 한국 주식이 비싸다. 네, 차익 실현이 나온다. 뭐 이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요인을 정리를 했고요. <clears throat> 글로벌 리스크, 그 다음에 외국인 매도, 기술주의 전반적인 약세. 근데 이게 과연 하이닉스만의 문제냐? 그건 아닙니다. 시장이 흔들렸기 때문에, 어, 주가가 좀 빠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부 증권사에서 영업이익 백조에 대한 부분, 네, 영업이익 백조가 진실이냐? 자, 그럼 여기서 핵심이 들어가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육 년에 영업이익 백조, 이게 진짜냐 거품이냐? 어, 증권사 정리를 하면 대신증권에서는 백조가 좀 넘어요. 키움증권에서는 팔십 조, 어, 유비에스에서는 백이십사 조를 얘기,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평균 잡아서 백조 원 전후가 될 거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숫자냐면, 어, SK하이닉스 영업이익이 사십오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 근데 이천이십육 년 두 배로 뛴다? 어, 왜 이렇게 확신하는 걸까요? 네, 그 이유는 첫 번째로는 에이치비엠 시장의 독점적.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육 년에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이 엔비디아에서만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경쟁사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이십사 퍼센트, 마이크론 십칠 퍼센트예요. 압도적인 일 등이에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물량이 완판됐습니다. 네. 에이치비엠 매출액을 보면 이십구조 삼천억 정도 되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십삼조 원. 네. 매출액이 십삼조였는데 두 배 이상 증가가 됐고, 그 다음에 일반 디램, 범용 디램 가격이 폭등하고 있죠. 그래서 다들 에이치비엠만 보고 있는데 범용 디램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가격이 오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지금 나오고 있는 노트북 같은 경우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아직 스마트폰은 가격이 올라가지 않은 것 같아요. 노트북은 확실하게 반영이 됐고요. 이제 조만간에 스마트폰 쪽으로도, 어, 품귀 현상이 좀 나타날 수 있다. 케이비증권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범용 디램 마진이 에이치비엠을 추월한다. 영업이익이 칠십 퍼센트 예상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디램이 벌어들인 돈이 에이치비엠보다 더 많아진다. 케이비증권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보시면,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범용 디램 이 두 개가 동시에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랜드 쪽에서는 오조 원, 음, 영업이익이 예상이 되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적자였어요. 네, 그래서 백조 원의 숫자가 나온 겁니다. 에이치비엠 이십구조, 어, 범용 디램 육십조, 랜드에서 오조, 기타 육조. 예. 어, 과연 이게 꿈의 숫자냐? 아, 아닙니다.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는 숫자예요. 자, 개인과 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 지금 개인들만 손해보고 있어요. 실제 데이터를 보면 개인들만 손해보고 있고, 왜 손해를 보냐? 높은 곳에서 샀기 때문에 단순하게. 네. 어, 이월 오일 급락 때도 똑같아요. 음, 사조 오천억 사고 외국인들 팔고. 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일월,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십칠만 원, 십이월 달에 육십오만 원, 이백팔십 퍼센트 상승했죠. 네. 그러니까 외국인은 아무데나 팔아도 지금 수익이에요. 팔십사만 원 근처에서 산 개인들은 삼, 사 퍼센트 물려 있어요.
그 외국인들은 왜 파냐? 당연하죠. 여러분들 이백팔십 퍼센트의 수익이 났는데 팔고 싶은 욕망이 커지겠죠. 어, 미국 금리, 그 다음에 트럼프 관세 이슈. 다시 트럼프가 반도체뿐만 아니라 뭐 이십오 퍼센트 관세, 어, 이거 운운하고 있죠. 이거에 대한 리스크, 어, 그 다음에 주가 너무 많이 상승한 거, 네, 이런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구간대에서 장기 투자하는 거는 저는 좀 별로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사면 바보냐 천재냐? 자, 결론은, 어, 지금 사도 되긴 되는데, 어, 길게 끌고 가면 안 돼요. 길게, 예, 길게 끌고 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 화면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차트예요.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차트인데 그냥 단순하게 한번 볼게요. 추세 라인대를 이렇게 그려보면 칠십만 원입니다. 추세가 이탈하는 가격이 칠십만 원이에요. 그럼 이게 지금 팔십만 원대 산 사람들은 칠십만 원까지 어떻게 기다려요? 그죠? 네. 근데 여기까지예요, 원래는. 근데 단기적으로 이제 사신 분들은 여기 칠십구만 오천 원을 이탈하면 안 돼요. 네. 칠십구만 오천 원 이탈하면 안 되고, 만약에 지금 사신 분들은 이게 손절을 철저하게 대응하면서, 어, 하시면서 단기 목표가는 백만 원 잡으세요. 백만 원. 네. 백만 원 잡는데 중요한 거는 종가상에, 어, 칠십구만 팔천 원을 이탈하면 이건 빠진다. 네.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나스닥 상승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월요일날 시장에 구십만 원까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접근은 하되 철저하게 손절을 잡고, 네, 접근을 한다. 아, 이거고, 그 다음에 전고점에 제가 이제 백만 원 얘기했긴 하지만 구십, 백만 원, 구십만 원, 백만 원에서는, 어, 비중을 순차적으로 줄이자. 네, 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신현식 파트너는 평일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실시간 무료 방송 하고요. 그 다음에 신규 구독자들은 네, 구독하면 피피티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